네, 혜란이 한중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이 대통령은 북한과 대화 재개를 위한 한중 양국이 전략적 소통을 강화해 나가길 기대한다고 밝혔고, 시 주석은 중한 양국은 떼려야 뗄 수 없는 협력 동반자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어, 한중 정상회담에 대해서 어떻게 보셨나요?
<laughs> 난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정상회담들. 날마다 뒤에서 딴소리 나오는데 왜 쇼질은 왜 해?
음.
자기들이 연예인인가? 있는 그대로의 현황과 솔직한 마음을 얘기해야 되잖아.
음.
그게 강자거든요.
음.
근데 다들 쇼질해. 특히 이재명 대통령은 그냥 쇼질의 달인.
음.
그냥 막 절절 매면서 웃으면서 계속 웃어. 이분은 얼굴이 늘 웃고 있잖아. 인형 같아. 그러면서 계속. 이런데 상대도 뭐 웃어야지 어떡할 거야. 본질적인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리고 국가의 정상들이 만나서 국민들을 위해서, 이 인류를 위해서 인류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고 지금 당면한 문제가 뭔지를 얘기해야 돼. 지금 막 가난한 나라는 굶어 죽고 있고 강대국은 완전히 막 그 부자들의 호화로운 생활 봐.
음.
이거 문제 있는 거거든.
음.
그리고 쓰레기 배출 때문에, 환경 오염 때문에, 플라스틱 때문에 고래 뱃속에서 뭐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그 제일 무서운 건 핵.
음.
핵 위험 때문에 이러다가는 인류가 핵 때문에 공멸하게 생긴 거야. 이런 문제들을 얘기해줘야 돼.
음.
그러려고 만났거든. 근데 선물 주고받으려고 만난 줄 알아.
음.
누가 누가 선물 받고 좋아하나. 그게 무슨 도움이 돼? 인류에게? 왜 만났어? 국민의 아픔과 앞으로 인류가 공멸하거나 잘못될까 봐 그런 현안을 얘기하려고. 우리 반상회 같은 거잖아. 우리 동네에 지금 쓰레기가 이래서 이런 거를 이렇게 고치자. 이런 걸 만났는데 그런 건 없이 선물하고 만찬 먹고. 역시 민주당다워. 계집착하고 그냥 좋은 얘기만 하고 가는 거야. 그러고 현안은 뒤에 가서 궁시렁거리고 미움 쓰고 이러다 전쟁 나는 거지. 그리고 시진핑을 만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얘기가 뭡니까? 서해 구조물.
네.
그걸 왜 남의 바다에다 설치를 해? 그 예의가 있는 거야. 자기 나라에 우리나라가 그런 구조물 설치하면 가만히 있겠어? 그게 진짜 그 강대국의 짐승 같은 가해자 마음이야. 평등을 모르는.
네. 네.
미국도 우리 국민 쇠사슬로 끌려가고 그거에 대해서 유감 표명해줬어야 되거든.
네.
말 한마디를 안 해주네. 이번에 왔을 때도 말 안 하고 그냥 기분 좋게만 해주고, 시진핑한테도 말 한마디 안 해주고, 그리고 일본 정상하고도 신사참배를 계속했잖아.
네. 음. 네요. 네.
그리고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우기고 그런 거에 대해서 말해줘야 돼.
네.
껄끄러운 건 요만큼도 얘기 안 하네.
음.
그러면서 다 기분 좋게 해줬어. 그러면 껄끄러운 얘기 요만큼도 안 하고 기분 좋게 하면 다 기분이 좋지.
음.
나쁘겠습니까? 하지만 그래서 친해진 건가? 쇼질이잖아. 또 기분 나쁜 문제 나오면 어때요?
음.
울근불근 할 거잖아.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그렇게 연기하고 연기파 배우처럼 날마다 굽실거려서 지금 대우받나? 북한을 보세요. 미국한테도 협박하고 중국한테도 할 말은 해.
음.
러시아한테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천안문에 시진핑 옆에 섰잖아. 좌 푸틴, 우 김정은. 뭐 이런 정도로 환대받고, 그렇다고 해서 러시아랑 왜 너 친하게 지내? 나랑만 친하게 지내? 안 그러잖아.
협박 안 하잖아.
음.
강자 마음을 써야 협박을 안 하는 거야. 응? 근데 미국이 중국과 친하게 지낸다고 협박하는 건 뭐 그래.
음.
눈치 보는 약자를 하니까. 중국은 그러니까 미국까지도 만나겠다고 하잖아. 김정은을. 아니 국가의 지디피가 얼만데 북한만큼도 대접을 못 받아. 그러면서 아직도 쇼지를 해요. 남자 기생인 줄 알았어.
음.
아니면 계속 웃으면서 뭐 그렇게 웃을 일이 있어요. 막 그러니까 시진핑하고 쓰니까 너무 극과 극이야. 시진핑은 왜 이렇게 티꺼워? 뭐가 그렇게 다 티꺼워 그 사람은. 그 사람은 그 티꺼운 그게 고집인데 이재명 대통령 뭐가 그렇게 좋아? 해벌죽 해갖고. 날마다 그래서 절절매잖아. 할 말 못하고. 시진핑한테도 그 구조물 설치한 거 얘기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얼마 전에 또 분쟁이 있었잖아.
음.
그 지도자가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가요. 그냥 바둑판 선물하고 좋다고. 씨씨엠 하나 다 끝났어.
음.
일본한테도 그냥 좋아. 그냥 눈에서 꿀 떨어져. 그러면 그냥 아무 문제가 없이 넘어갈까? 그들이 그냥 양보할까요? 아부지라면? 양보 받았어. 그래서 그렇게 아부질해서 못 받았잖아. 줄 거 다 줬어. 왜 그렇게 하나? 그 약자 마음 난 진짜 꼴 보기 싫어 죽는 줄 알았어. 그냥 너무 애쓰고 있길래 사실은 비판 안 하고 넘어가려고 했어요. 애쓰잖아 자기 딴에. 애를 쓰면 똑바로 써. 할 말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기분 나쁘고 그런 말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손을 비벼대고 그러면 무시당하는 거야. 국제사회에서. 그 무시당한 결과가 바로 나타나잖아요. 돌아가자마자 뭐, 뭐라 그래. 트럼프가 핵잠수함 필리조선소에서 건설하는데 거기에 아무런 그 인프라가 없대잖아.
음.
우리나라 보고 다 대라는 거야, 니네가. 기술은 하나도 안 주고 대서 우리가 만들어서 비싼 돈으로 사가라는 얘기야. 우리 돈 벌었다고 그러고 육천억 받아왔다고 그러고 뭐 별소리 다 하면서 뒤집잖아. 잘 된 거냐고 그게.
네.
그냥 국민 중에는 너무 개돼지 무식한 국민이 많아. 그냥 정상들이 다 좋아하고 가니까 그래 잘 치렀어. 뭘 잘 치러. 다 웃으면서 가면 돼? 뭐 하나 달라진 게 없잖아.
음. 아직 앞으로 남은 결과가 이제 보여줄 텐데.
그렇지. 그 일본의 총리도 신사참배 계속할걸?
네.
독도는 우리 땅 옮길걸? 그리고 지금 서해 구조물 철거 안 하잖아. 중국도. 얘기도 못 하잖아.
네. 서해 구조물은 사실 언론에서도 크게 다뤄지지 않았어요.
그게 미친 것들이지.
네.
뭐 이상해. 뭐 중국하고 거래하나. 왜 그렇게. 아니 이상해.
음.
친북 친중 정권 들었으면 북한과 중국을 갑자기 막 보호하면서 나쁜 얘기 보도 안 하고. 어, 친미 정권 들었으면 또 미국을 갖다가 우상시하고. 미친 거 아니야. 잘하는 건 잘하는 거고 못하는 건 못하는 거지.
음.
병신이 육갑 떠는 거지. 그걸 갖다가 얘기를 안 하면 어떻게. 더군다나 남의 나라 서해 바다에 그런 걸 설치하는 게 말이 되냐고. 자기들이 당했을 때 기분 나쁜 짓은 남한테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짐승 새끼야. 대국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짐승 새끼지. 대국이야 지금 트럼프나 시진핑이나 푸틴이나 다 짐승 새끼들이지. 핵개발이나 한다고 지랄하고. 그래서 대접 받냐고 약자로 절절매서. 그리고 뭐 이래. 어, 이번에는 얘기 안 하고 친해져서.
언제 얘기할 건데? 내가 한 표 걸게. 예언할게. 죽을 때까지 얘기 못한다 해.
음.
아이고 정말. 그리고 핵잠수함 얘기해서 그거는 뭔가 잘한 것처럼 뭘 잘해요. 핵잠수함 얘기하니까 어떻게 됐어? 푸틴이 바로 자기 포세이돈인지 뭔지 어 바다 쓰나미도 일으킬 수 있는 뭐 그 실험했다 하니까 트럼프가 바로 핵실험 재개, 재개한다.
네. 우리도 핵실험 재개한다. 네.
그럼 중국 가만히 있겠어? 여기도 재개할 거야. 북한은 가만히 있겠어? 일본은 가만히 있겠어? 다들 핵핵 미쳐서 날뛰면 어떻게 돼?
음.
공멸이야. 죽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제일 핵이 많은 것도 아니고 제일 먼저 내려놓는 자가 강자거든. 너무 두려워서 못 내려놓는 거야. 다 총을 겨누고 있어. 다 서로. 네가 먼저 내려놔. 총을 계속 차. 기관총 계속. 하면서 서로 안 내려놔. 잘못해서 발사 잘못되면 어떻죠? 그러면 이제 공멸이야. 내가 실수로 발사한 걸 쟤는 진짜로 알고 쏠 수 있고 총 가지고 놀다 어떻게 돼? 불장난하면 그냥 옷 좀 태우지만 핵으로 장난하면 푸틴 핵으로 그렇게 장난하다가 국토를 날려먹고 난리 날 거야. 체르노빌 원전 안 봤나? 사고 난 거? 그게 다시 없으리란 보장이 있어? 큰 화를 당할 거야. 저 북한 정권도 저렇게 핵 갖고 실험하고 맨날 장난하다가 쟤들 화당해.
네. 그거
백두산 건드려서 터질 수 있는 거야. 알겠어? 이 친구들아.
네. 공상과학 영화에서 보면은 제삼 차 대전이 핵전쟁으로 일어나는 것들 네, 굉장히 많이 봤는데 네.
실수할 수 있거든. 터지는데 엉뚱한데 파편이 튀고 잘못되면 이게 도미노처럼 무서운 거죠.
네.
그러니까 뭘 잘한 게 있어. 그리고 APEC이 민주당과 이재명이 잘한 건가?
음.
그래, 쇼질하고 비유 맞추는 거 잘하지. 근데 그 쇼질과 비유 맞추는 거에 넘어갈 사람들이 아니야.
음.
한류 때문에 된 거예요. 문화 강국이 됐지 우리가 이미. 그래서 K-food, K-문화, K-beauty 다 좋아해. 그러니까 그들이 와서 막 미국 대변인이 막 우리 화장품 바르고 막 그거 올리고 그러니까 막 APEC이 외신들이 막 조명을 해준 거야.
음.
올라탄 거지 한류에. 근데 민주당과 이재명은 아 우리가 잘해서 백마병이라고 해요 그걸. 왕자를 보고 있어. K 문화나 K-food, K-beauty 때문에 아 예전 같을 때 시진핑한테 황남빵 줘봐. 먹을 거잖아. 버렸어. 왕관 줘봐. 신라 금관. 버렸을걸? 안 가져가고? 아니 뭐 가져갔겠지. 그치만 그렇게 호평을 하고 막 그게 전 세계 밈으로 떠돌고 이런 일은 없을 거야.
음. 음.
젠스랑도 와서 깐부치킨 예전 같으면 왔어? 오지도 않았어. 우리 엄청 무시했어요. 이제 우리 문화가 뜨니까 와서 오징어 게임 뜨고 뭐 막 한류가 뜨니까 와서 숟갈 얹는 거거든. 그러니까 한류가 성공시키는 거야. APEC을. 근데 자기들이 잘했다고 막 자화자찬하고 그걸 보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뭘 잘해서 그런 것처럼 잘했다면 결과가 올바르게 나와야 돼요.
음.
그래서 잘했는지 못했는지는 실적으로 평가하지 기업인들이. 기업 사장한테 가서 나 엄청 잘했어요. 그 상대편 사장이 기분 되게 좋아했잖아. 내가 선물 줬더니. 그러면 그걸 인정해주는 사장 없어요.
음.
자, 그럼 그 기업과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어, 이 결과가 나오는지 보자.
음.
그거를 일, 인정을 하지 결과 개뿔 안 나오면 잘한 거 아니거든.
우리가 무슨 개그맨이나 연예인이야? 남 기분 좋게 이렇게 엉덩이 두드려주는 나라가 아니거든. 그냥 그들이 기분 좋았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 결과를 봐야 돼요. 앞으로 어떤 결과로 돌아올지. 무시받고 수치당하고 저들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 저렇게 약자로 저런다고 무시당하지 않을지 봐야 돼.
네. 호구가 돼서는 안 되는데.
그렇지.
네.
호구가 되고 있어. 본인은 안 된다고 하는데 안 될 수가 없어. 왜?
마음이 약자 마음이라 어쩔 수가 없는 거군요.
미움받는 게 너무 두려워.
네.
그래서 맨날 잘 보이려고 애쓰고 집착하는 약자만 쓰는데 김정은이만도 못한 거죠. 김정은이처럼 할 말 딱딱 해야지.
우리도 갖고 있는 게 많은데.
많은데.
네.
아니 중국도 지금 함부로 못하잖아. 북한을. 저기 러시아도 그렇고. 근데 우리는 막 탁구공처럼 강대국 사이에 끼어서 새우등 터진다고. 새우등이 왜 터져요? 새우처럼 구니까 새우등 터지는 거지. 북한처럼 소리 내봐. 새우등 터지나. 이번에도 할 말 다 했어야 돼. 웃으면서. 화낼 필요는 없어. 하지만 웃으면서 다 했어야 돼. 그렇게 신사참배하고 우리 국민의 아픔을 외면하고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우기면 어떻게 잘 되겠냐.
음.
그런 것들을 정리를 해야 된다. 쓴소리도 했다가 칭찬도 했다가 수치도 느꼈다가 그래야 만만한 나라로 안 봐. 그냥 막 다 좋은 척하면 이 일본 총리는 이렇게 생각. 아, 신사참배하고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우기는 나도 이렇게 좋아해 주네. 그냥 여자라면 좋아서 해벌쭉 하는 남자가 올라왔더만.
음.
얼굴이 달라 그냥. 그래서 아주 좋았대. 잘 됐대 일본 총리랑. 뭘 잘 됐는데. 나 묻고 싶어. 신사참배 안 한다고 했습니까? 우리 국민한테 사과한다고 했어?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안 우긴다고 얘기했냐고. 뭘 잘했는데. 뭔가 미쳤어요. 그냥 기분 좋으면 잘 된 거야. 내가 말을 안 하려고 했어. 고생하니까 나름.
음.
하지만 똑바로 고생해야지. 고생할 거래야지. 미움 받아! 뭐가 그렇게 무서워갖고 절절매고. 그러면 양국 관계가 잘 돼? 기분 좋으면? 계속 우기는데 뭐가 잘 돼? 계속 우기면. 소용없는 거야. 할 말 해야 되는 거야. 뻗때리는 얘기. 그리고 중국한테도 얘기해야지. 왜 얘기 안 해? 아 정말. 그리고 이 미국한테도 얘기해야 돼. 그렇게 쇠사슬로 끌려가는 게 잘 된 거냐 이렇게. 줄 거 주면서 왜 이렇게 절절 기나. 금강까지 주면서 할 말을 왜 못해. 줄 건 주고 할 말은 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무슨 서비스맨인 줄 알았어.
네.
이 대통령 보면서. 이렇게 웃으면서 사람 좋은 척을 하면서 그걸 뭐라고 해야지? 파티 주최하는 그 주최자 그냥 기분, 그치, 호스트 기분 좋게 해주는.
음, 호스트.
거기가 그런 자리가 아니에요. 앞으로 우리 전 세계 인류가 어떻게 사업을 추진해 나가고 어떻게 평화롭게 서로 경제적으로도 경영적으로도 우리가 합심하고 서로를 예의 있게 존중하고 앞으로 핵위험도 낮추고 이런 전체적인 인류의 방향, 특히 아시아 국가들의 방향을 모색하는 곳이잖아. 그런 걸 얘기해야 되는데 뭐 속내 다 감추고 쇼질하다가 끝나. 파티장이야? 왜 만났어? 그렇게 돈 많이 쓰고 미친 새끼들. 다 짐승성의 새끼들만 다 와갖고. 다 이해할 수가 없네. 저런 정상회의를 정상회의답게 하면 안 됩니까? 늘 쇼질이야. 어느 나라에서 해도 쇼질이야. 그걸 깨야 되는데 못 깨네. 순천자가 나타나야 깰 거예요. 진짜 뼈 때리는 얘기 해주고 진짜 당면한 과제. 핵을 이대로 계속 가져도 되는가? 어떤 미친놈 지도자가 하나가 누르면 어떻게 되는가? 내가 쏠 때 미국, 소련이, 러시아가 미국한테 쏘거나 중국한테 잘못 쏠 때 안 쏠 수 있는가? 많이 가지는 건 그만큼 위험 부담이고 또 앞으로의 이 지구는 지각 변동이 심할 거예요. 멘틀체가 흔들려. 그럼 어떻게 될까? 원자 핵을 갖다가 보관을 아무리 인간이 뭐 몇천억 들여서 잘한다고 하지만 안전하게 보관이 될까요?
굉장히 위험해지겠네.
어. 백두산 폭발이라도 한번 일어나면 안전하게 보관이 될까요? 미친 새끼들아. 자연을 무시하는 새끼들아. 자기 땅에서 터져 이 미친 새끼들아. 잘못하면 핵이. 불장난하다 지옥 태우잖아. 똑같아. 응? 그런데 그거를 위험을 모르고 더 갖는다고 지랄하네. 음. 수류탄을 잔뜩 몸에 장전해봐라. 잘못해서 안전비 뽑으면 내 몸이 다치지. 그 지랄하는 거야. 좋은 게 아닌 거야. 앞으로 어떻게 될 줄 알아. 자연재해 심상치 않은 거 모르겠나? 이 닭대가리니까 뭘 알겠어. 뭐 내가 대통령이지 이 지랄만 하지 대가리는 텅 비어서 내 우동사리만 쳐들어갖고 국민을 위험하게 하는 새끼들아. 거기서 맛있는 게 처먹고 그렇게 선물 받으니까 좋았냐? 난 이거 다 묻고 싶더라고. 니네 국민들 중에 니네가 먹는 음식 평생 가서 한 번도 못 먹고 사는 국민도 있어. 아픔을 느껴! 이 짐승 새끼들아. 왜 모여? 모여갖고 헛소리하고 지랄하고 맛있는 거 짬짬 먹고 가갖고 트럼프 그 인간은 뭐 핵 얘기하고 자빠졌고 계속 수류탄 몸에 장착해. 어떻게 되나. 그러니까 다 짐승들이 어디로 가는 밴지도 모르는 거야 그냥. 그리고 무조건 서로 기분 좀 아, 잘 됐다고. 문디이 반상회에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것도 모르고 우리나라가 apec을 이용해서 뭐 떴다고. 아니요. apec 안 해도 그런 문디이 반상회 안 해도 앞으로 우리나라는 그냥 떠. 어떤 개인이 잘해서가 아니에요. 음. 오랫동안 반만 년의 역사 속에 우리 국민이 너무 많이 아팠어. 항상 하늘은 아픔을 크게 느낄수록 사랑 주고 수치를 많이 당할수록 소중하게 존귀한 존재로 만들어요. 복을 줘요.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 있죠? 그래. 우리 국민이 너무 그동안에 고생을 했는데 남한테 복수도 안 하고 잘 견뎌왔기 때문에 하늘이 복이 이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문화 강국이, 김구 선생이 예언한 문화 강국이 됐고 그 문화 강국을 넘어선 깨달음의 시대를 주도하게 돼 있어요.
네.
그게 그냥 정해진 운명이야. 그렇기 때문에 apec 때문이 아니야. 에이펙은 거기에 올라타서 어부지리로 득을 본 거예요. 그나마 조금 민주당은 조금 꾀돌이야. 저 국힘이 했으면 저것들은 <laughs> 머저리라 아마 이용, 뭐 에이펙에서 그 K 문화 이용하는 것도 잘 못했을 거야.
네.
예전에 잼버리 청, 어, 망한, 망한 거 봐.
네. 망 망쳐 놨었죠.
그래서 뭐 비판하고 뭐 지금 입이 열 개에서도 할 마디 없지. 그리고선 제일 못한 거 핵잠수함 가져오라고 한 거에 대해서 잘했다고 이지랄하고 있으니 니들은 등신 머저리야. 핵잠수함 가져오라고 한 게 제일 하책인 거예요. 가져오나 봐. 어떻게 가져오나. 가져오려고 하다가 더 많이 뺏겨. 트럼프가 가 그거 호구 잡혔잖아 또. 너는 가져야 되겠지 하면서 계속 또 돈 뺏으려고 할 거야. 이재명은 항상 그 이겨먹으려고 하지 마. 뺏으려고. <laughs> 트럼프한테 하나 뺏으려다 열을 뺏겨. 자기가 뭐 엄청 약은 줄 알고 하는데 그거 하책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핵을 가진 나라는 위험해. 제가 예언할게요. 핵장난하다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보게 될 거야. 불장난하다 몸에 불 붙으면 타지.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해. 핵장난하다가 핵 때문에 화를 입게 돼요. 그리고 핵을 함부로 쏘기도 힘들어. 쏘면 다 같이 죽는다는 거 알기 때문에 못 쏴. 그래서 계속 갖고만 있으면 그게 터지지.
음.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 없죠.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 거네요.
없죠. 체르노빌이나 그 일본의 그 응? 원자력 유출 이거보다 더한 사고가 일어나게 돼 있는 거예요. 음, 되게 아파지죠. 그러니까 전쟁을 하면 핵은 안 쓰잖아. 계속 우크라이나 전쟁할 때도 쓰면 난리 나니까.
음.
다 같이 죽으니까. 너무 세니까 위력이. 그런 걸 왜 그렇게 만들어? 만들어서 가지고 있으면 그게 위험한 걸 모르나? 안전할 거라고? 안전이 어디 있어? 안전이. 자연재해가 그렇게 안전해? 자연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는구나. 하늘에 벌이 떨어져. 내가 과시하고 역천자로 남을 죽이겠다고 그 미운 마음으로 핵을 맨날 갖겠지? 그럼 그 미움은 누구한테 돌아오죠? 역풍. 역풍이 불어.
자기로.
자기한테 돌아와요. 아주 무서운 벌이 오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돼. 여러분이 남한테 미움 쓸 때 쓸데없이 이유 없이 미움 쓰고 자빠져 있으면 그 미움이 다 자기한테 돌아와서 화를 불러요. 그 시간에 열심히 일하고 남이 신을 신발 한 켤레 만들어주고 남이 먹을 빵 하나 만들어줘야 내가 복받고 내 자식이 복받는 길이에요. 그걸 알아야 돼요.